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블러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팔백십구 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하게 상승 장악해주는 패턴 나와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팔백팔십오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블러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십구 점 육공 원, 목표가 칠십 원, 목표 수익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삼십칠 점 사공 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십일월 일일 새벽 세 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칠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십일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러코인 살펴보겠습니다. 블러코인이 또 적중했습니다. 제가 이 바닥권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추천드리고 또 이 눌림 구간, 그리고 이 눌림 구간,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전이 전고점 돌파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정확히 적중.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컵 핸들 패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핸들 구간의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의 최소 이 절반, 이 절반 정도의 상승은 더 나와줄 수 있고, 이 칠백육십 원 이 구간까지 터치하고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블러코인은요, 이런 식으로의 컵 핸들 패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핸들 구간의 절반, 이 절반값 정도의 상승은 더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블러코인은요, 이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칠백육십 원 구간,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 지금 위치에서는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컵 핸들 패턴의 핸들, 이 장대 양봉의 절반, 최소 나온다고 했듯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목표가 칠백육십 원 터치, 그리고 추가 돌파까지 나왔습니다. 어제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이 블러코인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선물 포지션 추천드리면서 현물 수익을 삼십 퍼센트 달성하면서 레버리지 열 배 적용했기 때문에 단 하루 만에 삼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해드렸고, 또 한 번 어제 이 블러코인을 추천드릴 때 현물 포지션 잡으면서 이 선물 포지션도 잡아간다면 앞전과 동일한 이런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하게 또 한 번 현물 기준으로 삼십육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기 때문에 어제 제가 선물 추천드리면서 레버리지 열 배 잡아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 삼백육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무려 단 이틀 만에 현물 기준으로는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선물, 이 선물 누적 수익을요, 어제 삼백 퍼센트 달성을 했고 오늘 삼백육십 퍼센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육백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전히 블러코인은요, 상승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전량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이 최종 매도 가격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러코인 제가 이 바닥권, 이 구간에서부터 늘 이전 이 고점을 뛰어넘는 이 신고가 랠리 나온다고 했고요. 이 뒤늦게 신규 상장빔이 나올 것이라고 했는데 이 모든 흐름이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만들어가고 있죠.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꾸준히 시청해 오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이전 영상 돌려보시면 다 나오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 블러코인은요, 현재까지 제가 적중률이 무려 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현재 흐름은 이 전형적인 강세장 흐름이고, 이 신고가 랠리 부근에서 이평선들이 오일 이평선, 이십이평선, 육십이평선, 장기 이평선 이 정배열 자리 잡아주면서 이 육십이평선의 이 이평선이 이 장기 이평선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기 때문에 오일 이평선, 이십이평선 이런 식으로 확장은 더욱더 커지겠죠. 즉, 이 단발성 펌핑으로는 지금 위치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거래량을 보셔도요, 현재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이 거래량이라는 것은 앞전 구간의 매도세가 현저하게 작고 주체 세력이 수익화 물량을 지금 위치에서 크게 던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또 한 번 블러코인은 관심 가져봐야 되는 위치라는 것이고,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또 한 번, 또 한 번의 상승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게 되어 있고, 이 목표 구간 이 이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try 후 지지만 받아준다면요, 이 피날레 빔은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즉 이전이 최고점, 이 신고가 랠리 부근과 굉장히 흡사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위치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고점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개미터는 움직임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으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하락 채널 이탈하게 된다면 알트코인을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블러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블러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블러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저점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블러코인 신고가 랠리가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거래량은 꾸준히 우상향 해주면서 현재 최고점 구간에서 앞전이 상승분의 미들라인 이탈 없이 강한 양봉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 지금 위치에서 또 한 번의 펌핑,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 후에 이 지지를 받아주는 위치, 이 구간의 지지 여부에 따라서 굉장히 큰 이 변곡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리스크 관리만 한다면요, 이 블러코인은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